강정호, AP는 연합뉴스, 서울는 연합뉴스, 이대호 기자는 손목 수술 이후 재활훈련에 한창인 강정호, 31 피츠버그 파이리츠, 가 2018 시즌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의 시즌 막판 출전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MLB.com은 28일 한국시간 확대 엔트리에 대한 내용을 다루며 강정호의 복귀를 조심스럽게 점쳤다. 2015년 피츠버그 입단 이후 주전 3루수로 자리 잡았던 강정호는 2016년 12월 한국에서 음주 사고를 일으켰다. 피츠버그 구단은 미국 정부의 비자 발급 거부로 2017년을 통째로 날린 강정호를 계속 기다렸고 올해 비자가 나오자 마이너리그 경기에 내보내 복귀 준비를 도왔다. 트리플 A에서 뛰며 수순을 밟아가던 강정호는 그러나 6월에 왼손목을 다쳤고 이달 초 수술대에 올랐다. 수술 당시 재활에만 4주에서 6주가 걸릴 것이라는 진단을 받았던 강정호는 예정대로라면 곧 그라운드에 복귀할 수 있다. MLB.com은 강정호의 미래를 예측하는 건 쉽지 않다면서 아직 그가 로스터에 남아있는 것으로 봐서는 건강을 되찾는다면 시즌 막판 경기에 나설 수 있다 는 예측을 했다. 피츠버그는 건강한 강정호가 얼마나 팀에 도움되는 선수인지 잘 안다. 그래서 음주사고를 일으킨 뒤에도 그를 기다렸고 물, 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줬다. 피츠버그와 강정호의 4년 계약은 올해로 끝난다. 구단이 원한다면 강정호에게 550만 달러를 주고 2019년에도 뛰도록 할 수 있다. 피츠버그가 강정호를 잔류시키려면 현재 기량을 파악하는 게 먼저다. 9월이면 메이저리그 로스터는 25인에서 40인으로 확대한다. 강정호에게는 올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 사비유행골뱅이yna.co KR 2018년 8월 28일 11시 42분 송고.